안녕하세요. 핵심만 콕 집어주는 천지인야생화입니다. 토종 수선화가 활짝 폈네요. 며칠 전에 꽃 대물고 있었는데 활짝 폈어요. 토종 수선화는 번식력이 아주 좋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심을 때 잘 자리 보고 심으셔야 돼요. 그리고 웬만해선 죽질 않아요. 더위, 추위, 그 다음에 장마철 상관없어요. 저 외래종 수선화는 작년에 많이 녹았어요. 비 때문에. 근데 토종 수선화는 버텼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만사귀찮으신 분, 아유 그냥 한번 심고 주구장창 그냥 보고 싶다, 그럼 토종 수선화 심으시면 돼요. 하나 군 하나 심으면 그 다음에 두 개, 세 개 돼요. 잘 또 관리해 주시면 뭐 4개, 5개도 될 수 있고, 그러기 때문에 토종 수선화 만능입니다. 한번 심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은 판매하는 기간이 아니에요. 보통 보면은 이제 봄, 가을, 봄, 여름, 초, 가을에 이제 뭐 성장하고 분구하기 때문에 그때는 판매 시간이 안 되고, 좀 늦가을이나 겨울, 초봄 2월에서 3월 사이, 이때 12월이나 11월부터 3월 사이 요때 판매 기간이지 그 전에는 판매를 하질 않습니다. 그거 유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뻐요. 그래도 나름 우리나라 순수 토종이잖아요. 이렇게 이쁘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건너편 건너왔는데 이쪽도 폈네요. 이렇게 이제 꽃대 다 물고 있고 피고 있고. 얘네들은 비슷하게 생겼는데 외래종 같아요. 겹이에요. 겹으로 됐는데 얘네들 좀 작은 애들이야. 작은 애들 심었더니 이제 올해 꽃대 물었네요. 작년에도 일부 폈지만 몇 개 안 폈거든요. 근데 올해는 이제 꽃대 물고 나왔습니다. 수선화 괜찮아요. 이게 토종이 노랑이 있고 또 흰색이 있거든요. 흰색도 있는데 흰색은 그렇게 많이 알려지지 않았지만 흰색하고 노랑하고 같이 섞지 마시고 굴라고 이뤄갖고 흰색 따로 노랑 따로 이렇게 심으시면은 아마 큰 이쁨 될 것 같아요. 토종 튤립이라는 산자고입니다. 어우, 활짝 폈네요. 이거 심어놓은 지 몇 년 됐는데 귀찮아. 팔다 남은 거 그냥 뭐 대충 심었는데 잘 자라요. 산자고도 추위, 더위, 가뭄에 강하고 물에도 강합니다. 그래서 잘 자라요. 습한 데에는 좀 자제해 주셔야 돼요. 습한 데는 지양해 주시고 습하지 않고 양지 바른 데 이런 데서는 잘 자랍니다. 자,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